그러면 나 또한 니네 마냥 똑같이 고구마님을 싫어해야 되잖아. 나쁜 사람이라고 해야 되잖아. 근데 요점이 아니라 중요한 건 뭐다? 내가 방송에서 누가 시켜서 떠드는 게 아니라는 거야, 인마. 내가 떠들었잖아. 그러면 그게 누구 책임이야? 시청자 책임이야? 아니면 타방 유튜버 책임이야? 내 책임이야, 인마. 온리 내 책임. 내가 떠들었기 때문에 법적으로 고소장이 들어와서 뭐가 돼서 내가 해명하는 과정에서 그게 허위사실이 됐던 사실적시가 됐던 모욕이 됐던 내가 방송에서 떠들은 것에 대한 처벌을 누가 한다? 우리나라 법원에서 검찰이야 경찰이하고 검찰이하고 법원에서 우리나라의 법을 유지하게끔 만들어주는 그런 사람들의 판단에서 처벌이 나온 거야. 그러면 내 잘못이지 어떻게 그게 고소장을 작성해준 고구마님 잘못이니? 어? 니네만 논리가 웃기잖아. 논리가 니네가 도움받을 때는 형님이고, 나중에 실망해서 뭐 어쩌고저쩌고 하면은, 대번 씹새끼 개새끼가 되는 그런 세상은 살지 말아야 될 거 아니야, 이놈들아. 니네가 처음부터 직접적으로 감사한 게 있었던 놈들이야? 고마운 척 하는 거 아니야? 고마운 척하고 이용하다가 쓰다가 폐기 처리한 거 아니야? 폐기 처리. 폐기 처리하는 과정에서 지금 그 당시에 이제 나와도 연관돼 있고 명천이 형님과 연관돼 있으니까 니네들의 잘못들이 조금씩 더 밝혀질까봐 제발 저려서 그 고구마님을 나쁜 사람을 만든 거 아니야. 완벽한 사람은 없겠지만 하는 거에 비해서 니네가 받은 도움은 니네가 제일 많이 받았던 놈들이잖아. 근데 니네끼리 한 놈들은 몇 놈들은 고소장을 작성돼서 처벌 나왔다고 억하심정 생기고, 한 놈들은 도움받았다가 자기들의 잘못이 좀 들쳐날까봐 그거를 의기투합해가지고 고구마님을 완전히 변법까지 해가지고 뭐 이상한 사람을 만든 거 아니야, 니네들이. 모르겠다. 남동서에서 뭐 조만간에 결과물이 나오겠지. 결과물이 나오겠지. 근데 뭐 나도 가끔 통화하는데 모르겠어. 가만 안 놔둔대 니네. 니네 받은 만큼 보내준다니까. 니네도 고구마님 고소할 거 있으면 고소해. 인지상정 아니야. 온 만큼 가는 거 아니야. 온 만큼. 누가 더 많은 고소장을 받고 누가 더 많은 처벌을 받을지는 법에서 알려주겠지, 이놈들아. 법에서. 법에서. 어? 에이구. 어떻게 막 지금 시간이 몇 년이 지났는데도 아직까지도 남 탓만 하고 살아. 니네 탓은 안 하고. 어? 그러니까는 막 니네가 이길 수 없는 거야.